현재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전 모델 저금리 할인 혜택을 하고 있고, 그와 별도로 선수금을 최대 50% 선수를 했을 때에는 0.017 이렇게 완전 무이자는 아니지만 거의 무이자에 가까운 선수금에 따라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추가적인 할인도 받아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시장을 방문하셔서 견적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C200 기본 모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에 이제 trim을 보게 되면 블랙 피아노 trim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윈도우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벤츠 로고 테더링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발광은 아니네요. 핸들에 보면 이제 피아노 lacquer trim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크롬이라든가 이런 알루미늄이 핸들이나 이런 부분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standard 모델이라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터치패드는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화면들을 조작할 수가 있고, 터치감은 다른 모델들하고 똑같습니다. 동일한 부품을 사용하니까요.
일단 아직 C클래스가 풀 체인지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직 구형 터치패드라든가 조그 셔틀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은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와이드 형식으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도 디지털로 들어가지만 전체 와이드 스크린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가죽은 아티코 가죽이죠. 네, 레더 가죽 아닙니다. 그리고 기본 스탠다드 모델에는 핸들 열선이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자동으로 위치 이동은 가능하고 핸들 열선이 빠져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뒷좌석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릎 공간을 보면 주먹이 딱 하나 들어가는 공간인데 얼마 전에 올렸던 CLA보다는 좀 뒷좌석이 좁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20년식부터는 뒷좌석에 이렇게 USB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점, 뒷좌석에 아이패드라든가 이런 충전할 수 있는 기기들을 설치하면 더 좋겠죠. 팔걸이에는 보통 동일하게 이렇게 컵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조금 마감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머리 헤드룸은 아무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위쪽으로 좀 파여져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은 정도입니다.
트렁크를 보러 가겠습니다. 뒤에 후면은 머플러 팁이 없네요. 트렁크 용량은 455리터. 골프백은 기본적으로 가로로는 실리지는 않습니다. 대각선으로 실어야 되고 두 개 정도는 뭐 간단히 실리는데 세 개는 조금 빡빡하게, 네 개는 안 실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커버를 열게 되면 안에 수납함, 별도의 수납함이 있고, 타이어, 런플랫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타이어 핏이 이제 기본적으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따로 없고요. 그러면 C200 아방가르드를 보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200을 보았고 이번에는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 쪽에는 알루미늄 트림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래도 스탠다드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핸들에도 그렇고 이렇게 다 알루미늄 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에 같은 아티코 가죽 시트지만 이렇게 박음질이 다르게 되어 있고요. 지금 전동 허벅지 부분에 이렇게 별도로 허벅지 부분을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는 버튼들은 C클래스에는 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모델부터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핸들 열선이 빠져 있는 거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계기판에 이렇게 아방가르드 패키지 이제 계기판 부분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알루미늄 트림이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지금 문 쪽 손잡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가죽이 조금 더 덧대어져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영상에는 잘 나오지는 않죠. 그리고 이렇게 조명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LED, 전체 LED고요. 지금 이 모델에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원래 기본 사양은 아니지만 추가적으로 148만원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을 촬영하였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적용할 수 있는 포트가 다 동일하게 C 클래스에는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콘솔 안쪽에는 USB 2개 그리고 SD카드 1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1개를 넣을 수가 있고요. 글로브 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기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조금 작네요. 핸들의 그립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츠 스티어링 휠, 이제 나파 가죽으로 그립이 되어 있고요. C200 기본 모델에는 그냥 일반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는 점이 아무래도 그립을 쥐었을 때 약간 차이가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 C200과 C200 아방가르드의 가격 차이가 440만원 차이가 나는데, 가장 큰 점은 외관의 크롬, 그리고 실내의 가죽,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알루미늄 트림, 그리고 이지 액세스 기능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뒷좌석에 앉아볼까? Easy Access 때문에 뒷좌석이 운전석 뒤로는 좀 좁네요. 제가 반대편으로 가서 앉아보겠습니다. 어차피 같은 C클래스라서 C200 뒷좌석이나 C200 아방 뒷좌석이나 공간은 동일합니다. 보시면 이제 자세를 고쳐 잡고 주먹을 넣어보면 큰 차이가 없죠. 주먹 하나 정도. 아무래도 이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이제 알루미늄 트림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차가 차이가 나 보이는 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USB 포트는 2020년식에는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적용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요. 다른 건 없죠. 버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알루미늄 테두리에 이런 마감이 조금 다른다는 점. 그리고 지금 이 모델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이제 굴곡이 뒤쪽까지 밀려온 느낌입니다. 그래서 개방감은 좀 더 있지만 헤드룸은 좀 더 작아진 느낌? 네. 순간적으로 버튼이 있는 줄 알았네요. 핸즈프리 액세스가. 트렁크를 보시면 C200 트렁크하고 동일합니다. 차이가 전혀 없네요. 공간도 그렇고요. 추가적인 기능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동일하게 이제 트렁크 커버를 열게 되면 밑에 수납이라든가 타이어 킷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폴딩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레버를 당겨 주시면 폴딩이 풀리게 되고 폴딩이 되죠. 그래서 4대 2대 4로 폴딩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네 분이 앉으시고 긴 장비들을 수납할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이 옵션이라는 게 좀 많이 아쉽네요. C200 기본 모델과 C200 아방가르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정현씨의 정현이었습니다.